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우현증입니다. 오늘은 메이블린 뉴욕의 패션 브로우 듀오 쉐이퍼와 함께 다양한 인상을 연출하는 세 가지 아이브로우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펜슬과 파우더 팁이 한 제품 안에 있기 때문에 쉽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릴 수가 있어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어, 우리 선영이 오늘도 예쁘네. 그런데 뭔가 또렷해 보이지 않은 거 보니까 눈썹을 안 그렸구나.
저에게 아이브로우 메이크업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내가 자세히 가르쳐 줄 테니까 한번 배워보자.
네. 네, 대표님만 믿을게요. <laughs>
자, 우선 윗선을 먼저 정리해 주는 게 중요해요. 각진 부분을 긁어서 눈썹 산을 좀 없애주고요. 그런 다음에 선을 그어줍니다. 이 눈썹 밑에 있는 부분도 일자 느낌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 빈 공간을 채워야 되잖아요. 반대쪽에 있는 팁을 이용해서 채우시면 일자 느낌이 완성이 됩니다.
여성스러워 보이고 싶을 땐 눈썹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그럼 둥근 반달 눈썹이 어떨까? 그 마치 여배우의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 자, 먼저 펜슬로 위에 부분을 그리는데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약간 둥글리듯이 선을 그어주세요. 뒷부분의 각진 부분도 완만하게 선을 그어주세요. 밑에 선도 약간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선을 그어주세요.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펜슬이 이렇게 얇고 정교하게 그릴 수 있는 펜슬이어야 되겠죠. 뒷부분에 있는 파우더 팁을 이용해서 안쪽을 감을 메워주세요.
제 얼굴은 동글동글 순한 인상인데 가끔 시크하게 변신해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는 어떤 눈썹 모양을 그리는 게 좋을까요?
바로 각진 아치형 눈썹이야. 그 눈썹은 지적이고 시크한 인상을 주거든. 그래서 순한 인상을 확 탈바꿈할 수가 있지. 자, 우선 눈썹을 삼 등분을 나눠보세요. 삼 등분을 나눈 다음에 삼분의 이 지점 부분의 위쪽에 꼭지점을 찍어주세요. 그래서 각을 우선 만들어 놓고 선을 이렇게 앞쪽으로 잡고요. 마찬가지로 꼭지점을 찍어 놓은 이후부터는 바로 밑으로 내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꼭지점보단 뒤쪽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을 그려주세요. 그런 후에 파우더로 이렇게 빼곡하게 메꿔주면요, 도도하고 강렬한 이미지의 눈썹으로 탈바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인상을 메이블린 뉴욕의 패션 브로우 듀오 쉐이퍼로 연출해봤는데요. 여러분도 매일 다른 인상을 도전해보세요.